진주에서 김판현 스폰서님과 열정적으로 사업하고 있는 아이비오 안환근입니다. 먼저 이 멀리까지 우리 고도영 지사장님, 또 김병철 이사님, 또 박희영 사장님, 모두 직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이 동영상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신 김성구 대표님, 최준 건장님, 최인성 블루님, 블루다이님, 신상기 블루다이님, 그리고 은길 사장님, 모든 분들 이 수고하신 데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는 먼저 우리 사랑하는
아내.
박신영 가족 리더님, 그리고 봉예린 리더님, 강동호 리더님, 또 이봉재 리더님, 또, 또 멀리서 또 조명재 리더님, 함홍영 리더님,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. 그 멀리서 창원서 이태희 사장님, 유성훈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. 또 모든 이름들, 이름을 좀 빠졌지만 또 양해해 주시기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꿈이 있습니다. 저는, 저는 항상 꿈이 있고 진주에서 저 그 한 집에서 삼십사 년 동안 살고 있습니다. 저는 언젠가는 그 집에서 정말 제가 언젠가는 제가 그 자리에서 자리에 꼭 성공할 것이 있습니다. 저희 집사람이 여기에 왔습니다. 우리 김순복 사장님이 브론즈를 지금 가셨는데 저번에도 저번에 우리 브론즈 갈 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꼭 기필코 왕관을 씌워준다고 제가 다짐을 하셨습니다. 또 한 번 더 빠졌는데 정말 저 사랑하는 우리 김호순 사장님, 뭐니 뭐니 해도 우리 김순복 사장님께서 내조를 정말 잘해줬습니다. 저는 전부 다 저희 가족입니다. 앞으로도 진주를 비롯하여 전국적으로 아니 세계 글로벌로 뛰어가고 항상 사랑하는 마음으로 항상 저희 멘트는 변함이 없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